안녕하세요. 오늘의 요리는 애플파이를 만들 거예요. 버터 백 그램을 분리시켜줍니다. 계란 노른자 두 개를 넣고 섞어주세요. 설탕 삼십 그램, 소금 이 그램을 넣고 섞어줍니다. 애플파이 만드는 거는 차가운 거를 해가지고선 녹지 않게 해야 된다는데요. 제가 만들어 본 결과 아무 상관없더라고요. 오히려 실온버터에서 하면 더 쉽고 더 잘 될 것 같았어요. 우유 사십 그램을 넣고 다시 한번 섞어줍니다. 버터를 냉장고에서 있는 거를 바로 꺼내서 했더니만 이렇게 섞는 게 잘 안 되더라고요. 중력분 이백 그램, 박력분 백 그램을 채쳐줍니다. 애플파이는 중력분이나 아니면 박력분 한 가지만 택해가지고 해주는데요. 저는 섞어봤어요. 처음엔 수저로 반죽을 합니다. 수저로 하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손으로 반죽을 시작했어요. 솥반죽으로 오래 좀 치대주시고요. 역시 팔이 아프네요. 비닐봉투에 넣은 후 냉장고에서 삼십 분 휴지시킵니다. 사과 두 개를 손질합니다. 파이에 들어갈 사과를 썰어줄 건데요. 저는 조금 크게 그냥 썰었어요. 두께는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로 썰은 것 같아요. 팬을 달군 후 썰어놓은 사과를 넣습니다. 메이플 시럽 육십 그램을 넣어주세요. 메이플 시럽 없으면은 설탕으로 넣으셔도 돼요. 시나몬 가루 이 그램, 시나몬 가루는 좋아하시면 더 넣으시고요. 버터도 넣고 하시던데요. 저는 버터는 뺐어요. 그냥 이렇게만 졸여도 잼 느낌이 나는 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물기가 없어지면 옥수수 전분 오 그램을 넣고 섞은 후 불을 끄고 식힙니다.
냉장고에서 휴지시킨 반죽은 동그랗게 동글리기를 해주세요. 이때 반죽을 다 밀지 마시고요. 삼분의 이만 반죽을 밀어주시고 나머지 남겨주세요. 반죽을 크게 밀은 후 밀대에다가 반죽을 말아줍니다. 마른 반죽은 타르트 팬 위에다가 올려주세요. 올린 반죽은 틀 위에서 모양을 잡습니다. 반죽 밑면을 포크로 콕콕 찍어줍니다. 반죽 위에 만들어 놓은 사과조림을 올립니다. 골고루 펴주세요. 남은 반죽을 밀어서 길게 잘라줍니다. 잘라놓은 반죽은 사과 위에 일렬로 올립니다. 그런 다음 보이시는 것처럼 지그재그로 반으로 접어서요. 그 위에다가 반죽을 올리고 다시 내리면은 엮이는 식으로 이런 모양으로 그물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지그재그 그물망을 만든 후 그 위에 계란물을 발라줍니다. 설탕 조금을 뿌려주세요. 달게 하셨으면은 안 뿌려주셔도 되고요. 백팔십 도 예열된 오븐에 사십 분 구웠어요. 오븐의 온도와 시간은 사양에 따라 조절해주세요. 노릇노릇 잘 구워진 맛있는 애플파이가 완성됐어요.
제가 빵을 만들고부터 큰아들이 노래를 부른 게 애플파이인데요. 이제서야 해줬어요. 솔직히 파이 하면은 아우 너무 달고 버터도 많이 들어가고 해서요. 열량이 걱정돼서 안 했는데, 근데 건강도 생각하고 <laughs> 해서 빵 종류는 진짜로 간신히 하지만 이런 파이나 아니면은 비스킷 같은 거는 될 수 있는 대로 안 하려고 했는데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아들이 그러더라고요. 밀가루 자체를 먹지 말아야 된다고 <laughs> 건강 생각하면. 그것도 맞는 말인데요. 그래도 또 집에서 직접 만들면은 파는 것보다는 버터량이랑 설탕량을 줄일 수 있고, 설탕도 그냥 설탕이 아니고 조금 저열량 설탕을 <laughs> 쓰니까요. 그나마 위안이 돼서 자꾸 만드는 것 같아요. <laughs> 이 애플파이도요, 설탕이랑 버터량을 거의 반 정도 양으로 줄였어요. 시나몬 맛과 향을 제가 되게 싫어해요. 여기에는 어쩔 수 없이 아주 조금 소량만 넣는데요. 그냥 먹을만 하더라고요. 하기사 맛만 본 거지만 큰아들이 제가 만든 애플파이를 보고서는 자기가 해달라는 거는 그냥 간단한 거였지 이렇게 훌륭한 건 아니라고 하면서 의외로 되게 칭찬하더라고요. <laughs> 하기사 저도 제가 만들고서 깜짝 놀랐어요. 어쩌면 이런 거를 만들 수가 있을까 하고요. <laughs> 전혀 달지도 짜지도 않은 정말 맛있는 애플파이 맛있게 구워 드세요.